감금. 챕터 8 감금. 자, 여기서 만약에 보드카를 여기 넣어왔다면은 주머니에 뭐 어떻게 해서든 들고 왔다면은
You know, Russ, I'm sorry I didn't get you any vodka back there.
러셀이 고맙다고 합니다.
That's okay.
도전과제 꼭 실천해 보시고,
Well, you could pick up some on the way back.
자, farming 해봅시다. 오, 배터리 있고요. 배터리를 여기다가 끼워주고, 여기부터 좀 <laughs> 게임이 굉장히 사실 제프보다 더 무서운 애들이 나오는데, 요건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위에 아이템이 있었네요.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 할 만한 거는 요거 탄창, 뭐 권총 연발 뭐 그런 거 있는데, 그리고 레이저 dot sight, 레이저 있는데 저는 이거 그냥 iron sight를 좋아해서 그대로 쓰고요.
Wouldn't want to be on the wrong side of that.
그리고 탄창은 항상 좋습니다. 이렇게 A키를 누르면은 탄창을 3개 미리 장전해 둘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자동 충전해줘요.
3 cells left.
다 쓰면은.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여기 앞으로 가면은 이상한 소리 들리면서 뒤에서 개미귀신
Leggy! Oh, no.
That's an antlion, Russell.
That's an antlion?
Yes. So you do know what antlions are.
나와요.
Yes, they're leggies.
이 친구가 굉장히 징그럽고 좀 짜증나요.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일단 총알이 많은 거부터 쓰자. 일단 대기샷. Farming 같은 거 좀 해주고. 여기 안 들어오는 게 낫네? 뭐 별거 없네요. 별게 없습니다. 여기로 가주면은 되고 쭉쭉 앞으로 갑시다. 자, 이제 딱 봐도 여기 뭔가 무대처럼 생겼죠? 이렇게 다리 두 개, 그 다음 몸통. 수류탄 가지고 있는지 기억 잘 해주시면서 적시적소에 잘 쓰면서 플레이 해주면은 수월합니다. 무한장 나오는 부분은 없어요. 나오면 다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케이. Farming할 거 여기 위에 이런 거 먹어주시고 충전해두고. Oh my god. 탄창 같은 거 없니? 없는 것 같아요. 자, 진행. 회복할 수 있는데 뭐 피가 충분하네요. 하나 떨어지지 않나 여기서? 우와. 약점 좀비. Nice. 쿵. 10발. 해봐야 진짜.
파밍해주고, 여기는 어차피 오긴 하는데 손이 닿긴 해요. 저기 뭐 지금 farming 안 하셔도 되고, 저기는 여기 어항 같은데 잘 둘러보시면은 먹을 아이템 몇 개 있고요. 뭐 이제 체력 꽉 차 있고 뭐 욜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Hey, any news on the data pod?
Your dad's head's down. He's working on it. He's got to be close.
Great.
여기 아이템이 하나 있고요. 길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나가면은 여기로 가면은 이제 바나클들이 있고, 여기서 진짜 깜짝 놀랐었는데 처음에 할 때 심장마비 걸릴 수도 있어요 진짜. 여기에 마네킹들이 있을 줄 어떻게 상상이나 하겠어. 주나파크? 주나크? 주나크? 뭐 러시아 기업인가봐요. 그래서 얘네들을 지나가야 되는데 좀 피해갈 수 있으면 좋겠죠? 이런 것도 쓸 수 있어요. <laughs> 호랑이 가면 이제 쓸모 없겠죠? 여기에 있는 그리고 바나클들이 제 기억에는 아이템을 떨구는 애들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약간 안 잡고 넘어가는 게 더 유리하지 않나 하고요. 바나클 잘 피해 다니세요. 여기가 길입니다. 자, 여기로 오면은 이렇게 여기로 오면은 이제 굉장히 시야 확보가 안 되는 곳으로 오는데, 한 가지 알려드릴 점은 슈탄, 젠슈탄이 있기 때문에 사실 탄소모 없이 좀비들을 잡고 넘어갈 수가 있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요런 그 배를 만져주면은 폭탄을 하나씩 주고요. 이렇게 우리 좀비 친구들한테 넘겨주면은 너무 좋아합니다. 아, 한 대에 안 죽는 거 진짜 너무하다. 꽤 여러 마리 있거든요. 또 안 죽었어? 와, 씨.
자, 요렇게 받아서 좀비가 아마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네요. 여기에도 젠슈류탄 있습니다. 죽어라! 저 가시헤드 크랩은 안 죽지 않았나? 죽었네. 자, 얘 나온 김에 하나 챙겨놓고. 와! 깜짝이야. 아, 그리고 유리 있을 때 슈류탄 유리에 던지면 항상 뚫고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던지면 돼요.
Russ, do you think a headcrab could turn a gorilla into a zombie?
유리 신경 안 쓰고.
Honestly, if there's a gorilla on the loose, I'm not sure a headcrab's gonna make it much worse.
오케이. 뭐 여기 파밍할 거 없었나? 오케이. 됐고요. 보자. 이쪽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저 bloater 또 나오는데 조심해 주시고,
I got something.
여기로 올라가면
What is it?
Yeah. What is it, Dad?
It doesn't look like they actually built the weapon. It's like they, I don't know, discovered something.
알렉스 아빠가 뭔가를 발견합니다.
Or maybe they uncovered it.
What do you mean?
무기에 대한 단서.
If I'm reading this right, they tracked it to an old apartment building in the QZ. But instead of going in to get it, they grabbed the whole building and built a vault around it.
Holy crap.
Holy crap.
They must have been terrified of this thing.
I'm trying to figure out whether we ought to be.
오케이. 자, 다음 구역이고요. 자, 무기는 다 챙겼고, 여기로 가면은 그 개미귀신과 싸우고 있는 이 combine을 볼 수 있는데, 여기 빨간 거 기분 좋은 거 보이죠? 그리고 얘네들이 개미귀신 다 잡아줄 때까지 기다리진 마세요. 왜냐하면은 무한 리필입니다.
쟤들이 싸우고 있는 동안에는. 저희가 잡을 때는 넘어가서 이제 싸우다 보면 끝나긴 하는데요. 자, 이렇게 넘어오면은 개미귀신 등장. 근데 여기서 꿀팁! 여기로 올라가 버리면은 개미귀신 사라집니다. <laughs> 얘네들이 여기는 못 들어와서 다시 burrow 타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거는 다시 내려가면 안 나와요. 정말 꿀팁이라고 할 만하죠. 그리고 여긴 다 껴있고, 뭐 farming 해주고, 맞다. 여기 안에 headcrab 한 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좀비네요. <laughs> 그리고 중갑 headcrab 잡아주고 farming하고, 여기 사실 안 뚫어줘도 되는데 아닌가? 안 뚫으면 못 나가나? 아, 나갈 수 있네요. 뭐 안 뚫어도 되는데 뭐 총알 하나 정도야. Headcrab 사육 공간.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반군이 만든 장소일까? 모르겠네. 콤바인이 한 건가? 자, 요렇게 하고요. 요런 폭탄 들고 다니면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근데 요것보다 그냥 이거 들고 갑시다. 일단은 여기로 갑니다. 왼쪽으로 오시면은 이런 문이 있는데 잠겨 있죠? 이거를 열면은 어떻게 되더라? 이렇게 생기는데 나도 맞는 거 아니야 이거? 아!
Alyx? Alyx, you still there?
<laughs> 아니, 폭탄을 들고 오는 게 아니었네. <laughs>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웃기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laughs> 이번 챕터까지 하고 저녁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아씨, 왜 안 돼?
와, 심지어 안 죽었어. 저장해둘 걸 그랬다 아까. Farming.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거를 열면은 빨리 하면은 문이 열리거든요. 그럼 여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좀비를 여기로 불러놓고, 야! 헤이! 여기야! Come on! 슈류탄. 젠 슈류탄이 센지 인간 슈류탄이 콤바인 슈류탄이 센지 모르겠는데, 저는 콤바인 슈류탄이 뭔가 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웬만하면은 그걸로 챙기고요. 풀피라서 뭐 사실 상관없고. 자, 진행합시다. Farming. 이게 뭐야? 버섯 같은 거네요. 자, 여기로 오면은 체력 회복할 수 있고, 개미귀신, farming, 체력 풀피, 진행. 그리고 여기로 오면은 재밌는 게 있어요. 이게 굉장히 정교하게 짜진 trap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슈류탄을 먼저 가져와야 안 터지고, 아까 그 레진을 먼저 먹으면은 슈류탄이 터집니다. 조심하시고 진행.
Prison.
What now?
Wait, Dad, what?
블러터.
It's not a vault. It's a prison. They didn't build it to keep us out.
Vault가 아니라 감옥이었어요.
They're trying to keep something in.
뭔가 안에 갇혀있대요.
Keep what in?
I don't know.
뭘까?
I'm not sure if this Data part even knows. But they got something trapped in there.
진짜 스토리 쩐다. 이제부터 사실 스토리 시작이라 해도 못지않은데,
Okay. So if it's not a weapon, are we still doing this?
The way I see it, whatever's in there doesn't like the Combine very much. So we got that in common.
True.
So, are we still doing this?
We've come this far. I say we keep going. And if you find out it's something we really shouldn't mess with, we'll call it off.
That's my girl. I'll let you know what I find out.
그러니까 저기 지금 위에 우리가 침입하려고 하는 그 vault가 알고 보니까 감옥이었다는 거예요. 원래는 무슨 무기를 넣어놓은 곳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 무기를 이용해서 이 콤바인을 오히려 쫓아내려고 했는데, 지금 나온 스토리가 무기가 아니었다. 감옥이었다 라는 거고요. 이 bloater들은 적당히 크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쏘면은 터지고요. 아, 이거 하나 안 터졌네. 이렇게 안 쏴도 타이밍 잘 맞추면은 뭐 그냥 터지기도 하는데 좀 어려워요. 그리고 퍼즐 이렇게 전선 연결해 주면은 이렇게 파란색 전선 연결되고, 파란색 전선은 여기로 연결돼 있죠? 여기로 가면은 이렇게 열어줄 수 있고, 전선 연결하면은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headcrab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지뢰는 남겨두면 좀 좋아요. 그 이유는 나중에 밝혀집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저기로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이거 지나갈 수 있나? 한 개는 닦아? 아니다, 한번 지나가 보자. 저장하고. 아! <laughs> 안 되네요.
Alyx? Alyx, you still there?
생각보다 내가 키가 큰가 보다. 밑에 거만 해제하고 지나갑시다. 안 된다는 점. 3시.
오케이. 저장해두길 잘했다. 이렇게 폭탄 하나 해제하고, 이번엔 되겠지? 됐고요. 이렇게 폭탄 하나 남기고 지나가고, 아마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아마 눈치챘을 것 같은데, 이 좀비가 생각보다 느려 보여도 몸동작이 되게 불규칙해가지고 가끔 맞추기 힘들어요. 씨. 총알을 항상 꽉 채워두면 좋다는 점. 아, 에임 실합니까? 1좀비 1탄창. 아, 이 폭탄을 썼어야 되는데 또 무지성 플레이 하고 있었구나. 좋아. 살아있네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 이 친구는 처리를 안 하면 좀 귀찮기 때문에 처리를 해주고요. 여기 보면 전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는 저 문을 여는데 전선을 썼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여기로 전기를 끌어왔어요. 지금은 여기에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주고 전선을 따라가면은 되고요. 그래서 열어주면은 짜증나는 블로터 녀석이 여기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처리하고 밖으로 나와주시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은 여기에 전기가 들어오고 당겨주면은 여기 문이 열리겠죠? 자, 여기도 아마 아이템이 좀 있고, 오케이. 수류탄 하나 가지고 갑시다. 왜냐? 전투가 있을 예정이거든요. 왜 안 열리지? 아, 반대로 다시 열어야 된다. 맞아. 문을 열어줘야 된다. 아까 이거 돌렸던 거 다시 돌려줘야 문이 열려요. 그리고 콤바인이 이제 등장합니다. 일단 수류탄 쓸 수 있는 거 쓸게요. 그리고 오면서 또 한 대 맞겠죠? 들어와라! 콤바인 죽음. 헤헤헤헤. 이렇게 지형지물을 잘 활용하면은 콤바인도 별 수 없다. If here, go home. Fuck you. 자, 이제 문이 열렸고요. 이제 뭐 거의 다 왔습니다. 아닌가? 아니다. 아직 좀 많이 남았네. 응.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알릭스가 참 해자 갓겜. 빅스비 너 말고. 뭐야 이거. 여기서 그리고 에러가 많이 뜨던데 패치됐나? 자, 챕터 8 감금. 끝인가?